이 우리가 부를 노래는 가족의 꿈이라는 노래인데요. 이 노래는 이천십 년 오월 달에 우리 박윤식 원로 목사님께서 개사를 해주셨어요. 워낙 그 청춘의 꿈이라는 노래가 있었는데 그 노래를 굉장히 좋아하셨거든요. 그래서 이 노래에다가 우리 온 평강의 가족들이 말씀 안에서 하나 되고 모든 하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생수의 길을 열어주시겠다고 이 노래를 개사해 주셨습니다. 이 시간에 우리 ULA 어린이들과 함께 불러보겠습니다.
말씀의 교훈은 생명의 단비, 성도의 마음에 내리는 단비요, 꿀송이 같은 달콤한 은혜 내 영의 눈을 밝혀 독수리 청춘 내 맘에 두근두근 독수리 같이 날개치며 주께로 날아오른다. 말씀 받은 은혜 성도 독수리 청춘 일어나서 함께 가자. 랄라랄랄라 라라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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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혜 동산 말씀은 향기요 청춘의 향기. 말씀은 사실 청춘 청춘은 봄나라 언제나 즐거운 찬송을 부릅니다. 은혜 청춘 사랑 푸른 봄봄 낙원의 모든 나무 나를 반겨 내 맘에 소근소근 복음 향기 믿음의 가족 서로가 화답하누나. 영생 말씀 은혜 가족 청춘의 봄이여 일어나서 함께 가자. 랄라라랄랄라 라라랄라 라라랄라 라라랄라랄라랄라 라라랄라 낙원동산 사랑은 향기요 은혜의 향기.